암병동 간호사로 야간 근무할 때 일어난 일입니다. 새벽 다섯 시쯤 갑자기 병실에서 호출벨이 울렸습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런데 대답이 없었습니다. 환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나 싶어 불이 나게 병실로 달렸습니다. 창가 쪽 침대에서 불빛이 새어나왔습니다. 병동에서 가장 오래 입원 중인 환자였습니다. 무슨 일 있으세요? 놀란 마음에 커튼을 열자 환자가 태연하게 사과를 내밀며 말했습니다. 간호사님, 나 이것 좀 깎아주세요. 헐레벌떡 달려왔는데 겨우 사과를 깎아달라니 맥이 탁 풀렸습니다. 그의 아내가 옆에서 곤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이런 거 보호자한테 부탁해도 되잖아요. 그냥 좀 깎아줘요. 다른 환자들이 깰까봐 실랑이를 벌일 수도 없어 사과를 깎았습니다. 그는 내가 사과 깎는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더니 이번에는 먹기 좋게 잘라달라고 했습니다. 나는 귀찮은 표정으로 사과를 반으로 뚝 잘랐습니다. 그러자 예쁘게 좀 깎아달라고 합니다. 할 일도 많은데 별난 요구하는 환자가 못마땅해 못 들은 척 사과를 대충 잘라주었습니다. 사과 모양새를 여전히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 그를 뒤로하고 서둘러 병실을 나왔습니다. 며칠 뒤 그분은 상태가 악화되어 세상을 떠났습니다. 삼일장을 치른 그분의 아내가 수척한 모습으로 나를 찾아왔습니다. 사실 새벽에 사과 깎아주셨을 때 저 깨 있었어요. 그날 아침에 남편이 결혼기념일 선물이라며 깎은 사과를 내밀더라고요. 제가 사과를 참 좋아하는데 남편은 손에 힘이 없어서 깎아줄 수가 없었어요. 저를 깜짝 놀라게 하려던 그 마음을 지켜주고 싶었어요. 간호사님이 바쁜 거 알면서도 모르는 척하고 누워있었어요. 혹시 거절하면 어쩌나 얼마나 가슴 졸였는지 정말 고마워요. 차마 고개를 들 수 없었습니다. 눈물이 하염없이 흘렀습니다. 나는 그 새벽 가슴 아픈 사랑 앞에 얼마나 무심하고 어리석었던 건지. 한평 남짓한 공간이 세상의 전부였던 환자였는데 그 심정도 모르고. 시각장애인 남편을 둔 아내가 있었습니다. 신문기자였던 남편은 사고로 두 눈의 시력을 다 잃었지만 집에서 고정 칼럼을 써서 신문사에 보내는 일을 하였습니다. 아내는 남편이 걸려 넘어지기라도 할까봐 집안의 모든 물건을 언제나 제자리에 놓아두었고, 남편은 시각장애인 특유의 직감으로 모든 것을 혼자서 해낼 수 있을 때까지 스스로를 단련했습니다. 그날도 남편은 늦도록 기사를 쓰고 있었습니다. 잠자리를 준비한 아내는 침대에 누워 남편이 일하는 모습을 사랑스러운 눈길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런데 침대 옆 서랍장이 남편의 얼굴을 반쯤 가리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서랍장을 옆으로 한 뼘 정도 밀어놓고 남편을 바라보았습니다. 남편을 바라보는 아내의 얼굴에 비로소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얼마쯤 지났을까 아내는 졸음이 몰려와 잠이 들었습니다. 남편이 기사 작성을 끝낸 것은 한밤중이었습니다. 아, 피곤해. 남편도 기지개를 켜며 자리에 누웠습니다. 여느 때처럼 아내 곁에 누운 남편은 불현듯 서재에 불을 끄지 않았다는 사실이 생각났습니다. 곤히 잠든 아내를 깨워서는 안 된다는 사실에 살며시 일어난 그가 막 걸음을 옮기려는 순간 그만 서랍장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습니다. 눈앞에 불이 번쩍 하고 온몸에 뜨거운 물을 뒤집어 쓴 듯한 느낌과 함께 바닥으로 고꾸라졌습니다. 안경과 스탠드가 깨지는 소리에 놀란 아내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여보, 무슨 일이에요? 놀란 아내는 남편을 부축하며 일으켜 세웠습니다. 아, 괜찮아.
이 피 좀 봐, 피! 피! 구급차가 달려오고 병원으로 실려가 응급처치를 받아보니 심한 충격으로 며칠간 치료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뒤에야 아내는 사태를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아내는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여보, 미안해요. 제 실수예요. 서랍장을 약간 옮겼는데 그만. 정말 약간이었습니다. 십 센티미터가 될락말락하게 옮겨놓은 서랍장에 부딪혀 눈두덩이가 찢어지고 충격을 받은 것입니다. 기적은 며칠 동안 병원 신세를 지고 퇴원하는 차 안에서 일어났습니다. 남편이 눈을 비비며 창밖으로 고개를 돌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왜요? 눈이 이상해요? 다시 병원으로 갈까? 아니, 그게 아니고 보이는 것 같아, 여보. 아내는 너무 놀라 길가에 차를 세웠습니다. 남편은 아내 얼굴이 뿌옇게 보인다고 했습니다. 보여. 당신이 보인다고. 여보. 아내의 눈가에 이슬이 맺혔습니다. 남편의 얼굴이 보고 싶어 서랍장을 밀어놓은 아내의 깊은 사랑이 믿기지 않게 보이지 않던 시력을 다시 찾는 기적을 낳은 것입니다. 엄마, 나 오늘부터 도시락 두 개 싸줘. 한 개로 부족하단 말이야. 아이가 요즘 부쩍 크려고 그러는지 밥 타령을 하네요. 도시락도 하나 따로 준비해놓고 반찬도 이것저것 담아놓고선 바라보고 섰습니다. 도시락 하나 더 싸는 게 이리도 힘들까 싶어서요. 매일 도서관에서 공부를 한다며 늦게 오던 아들은 오늘은 시험을 치고 일찍 집으로 왔습니다. 도시락 가방을 현관에 놓고선 말없이 방으로 들어가 버립니다. 그런데 도시락 하나는 그대로 가져왔네요. 오늘은 배가 덜 고팠나 싶어 방으로 들어가 보니 책상에 엎드려 울고 있는 아들의 모습이 보였습니다. 지석아, 왜 그래? 학교에서 무슨 일 있었어? 고개를 들어 제 가슴에 안기더니 그제야 큰 소리로 울어버리는 아들. 그동안 하나 더 싸간 도시락은 아들의 짝꿍이 집안 사정으로 도시락을 못 싸오게 되어 싸다 준 거라는 말을 하며 울먹였습니다. 근데 왜 오늘은 그냥 가져왔어? 라고 묻는 말에 친구 엄마가 암수술하는 날이라 어젯밤 병원에서 꼬박 새우느라 학교에 나오지 못했다는 아들의 말이었습니다. 이제껏 힘든 친구를 위해 학교를 마치고선 같이 병원에 가 병간호를 해줬다는 말도 함께요. 그랬구나. 친구가 아주 힘들었겠네. 애써 아들의 등을 토닥거린 후 부엌에 와서 한참을 생각에 잠겼습니다. 그동안 친구 도시락 싸가랴, 병원에서 간병인 노릇하랴, 이젠 남의 아픔도 헤아릴 줄 아는 아들이 대견스러워 피식 웃음이 나오더군요. 비오는 저녁, 오늘도 아들은 늦나 봅니다. 아홉 시가 넘었는데 말이죠. 열 시가 되어서야 파김치가 되어 들어온 아들은 더 걸어갈 힘이 없는지 현관 앞에 주저앉고 맙니다. 우리 아들 오늘도 고생했네. 엄마, 수술은 잘 됐다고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셨어. 근데... 말끝을 흐리던 아들의 눈빛은 무언가 말하고 싶은 애절함으로 저를 향해 있었습니다. 친구가 초등학교 다니는 남동생이 둘이나 있대. 그렇구나. 말을 잇지 못하고 등을 보인 채 너털너털 방으로 들어가는 아들을 물끄러미 바라보는 제 맘엔 아들의 그림자 위로 겹쳐지는 알 수 없는 애잔함이 다가왔습니다. 며칠 후 집에 온 아들이 호들갑을 떨며 엄마, 친구 집에 웬 아줌마가 찾아와서 김치랑 음식을 이만큼 주고 갔대. 헐, 대박. 이렇게 고마울 수가 있나. 그치 엄마? 와, 신난다. 저렇게 신난 아들의 모습을 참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일요일이 두 번 더 지난 한가로운 오후. 엄마, 친구가 그러는데 그 아줌마가 또 왔는데 음식뿐만 아니라 청소도 하고 갔대. 진짜 대박이지. 그 아줌마 진짜 천사다. 연신 그 아주머니 칭찬에 침이 말라가는 아들을 보고선 너 그러다가 그 아줌마를 이 엄마보다 더 좋아하겠다. 벌써 그 아줌마 팬이 됐는데요. 아마 조만간에 엄마보다 더 좋아질 것 같은데요. 그렇게 아들은 매일매일 특종을 실어 나르는 신문기자처럼 친구네 집 소식을 저에게 전하는 게 일이 되어갔습니다. 노을이 구름에 엎여가는 해질녘, 집으로 가는 버스를 타기 위해 정류장으로 걸어가는 저의 핸드폰으로 아들이 보낸 문자가 들어왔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엄마의 모습을 방금 보았다고요. 친구네 집에서 나오는 저의 모습을 아들이 본 것 같네요. 다시 또 울리는 아들의 문자. 행복을 퍼준 우리 엄마. 내 엄마라서 너무 고맙고 사랑해요. 엄마는 붕어빵을 팝니다. 새벽에 일어나 붕어빵 재료를 만들고 속에 들어갈 재료를 만듭니다. 동생과 나는 그런 엄마를 누워서 쳐다보죠. 그럼 빨리 더 자라고 혼납니다. 아빠 얼굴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아빠 어디 갔냐고 물어보면 멀리 돈 벌러 나가셨다고만 하시죠. 하지만 저희는 압니다. 아버지는 처음부터 계시지 않았다는 것. 엄마는 항상 처음 만들어진 붕어빵을 저희에게 주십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그 맛을 저는 지금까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아이들은 제 동생과 저를 보고 항상 놀립니다. 왜 놀리는지 압니다. 아이들과 저희는 너무 닮지 않았습니다. 아니, 엄마와 우리는 닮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피부가 검은 혼혈아 같았습니다. 한 번도 엄마에게 우리는 왜 엄마와 닮지 않았냐고 물어보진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생이 친구들과 싸우고 들어와 울었습니다. 왜 싸우고 들어왔어? 하고 다그쳤습니다. 옆집 훈이가 나보고 베트남 깜둥이라고 놀리잖아. 엄마는 아무 말 하지 않고 동생을 껴안아 주셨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엄마에게 물었습니다. 엄마! 왜 우리는 엄마하고 얼굴이 다른 거야? 다르긴 왜 달라? 너희는 내 붕어빵이야. 너희는 나하고 똑같은 붕어빵이야. 엄마가 거짓말하는 걸 알면서도 아무 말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를 키우시느라 너무 힘드신 것만으로도 감사하기 때문입니다. 초등학교 들어가던 날 이모와 엄마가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언니도 참 저 아이들을 키우느라 고생도 많네. 언니 자식도 아닌데 왜 키워? 그때 그 현장에서 형부와 함께 죽은 불법 체류자 애들이잖아. 그게 회사 잘못이지 형부 잘못이야? 그것을 밖에서 듣고 있는 것을 눈치채신 엄마는 재빨리 뛰어왔습니다. 그러고는 울고 있는 저를 꼭 껴안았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넌 내 붕어빵이야. 내 붕어빵이야. 울지마 울지마. 넌 내 붕어빵이야. 내 눈물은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엄마에 대한 감사의 눈물. 나는 엄마의 붕어빵. 나는 엄마의 붕어빵입니다. 변함없는 엄마의 붕어빵입니다.
빵을 찌는 찜통에 새하얀 김이 모락모락 피어나는 뒤편으로 웬 아이 둘이 찐빵을 쌓아놓은 진열장을 물끄러미 쳐다보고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큰애가 누나인 듯하고 작은 애가 남동생인 듯한데 무슨 이유로 찐빵을 쳐다보고 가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날 이후 자주 그 애들이 가게 앞을 서성이다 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저희 가게는 동네 어귀에서 찐빵이며 어묵, 떡볶이 등을 파는 작은 분식점입니다. 남편과 같이 장사하며 그리 넉넉하지는 않지만 큰 욕심 내지 않고 아쉬움 없이 살아갈 정도는 되는 편입니다. 그날도 주방에서 음식 재료를 다듬고 있는데 그 남매가 찐빵을 쳐다보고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오늘은 무슨 이유인지 알아봐야겠다 싶어 얼른 손을 씻고 주방을 나서보니 어느새 그 애들은 저만치 멀어져 가고 있었습니다. 분명 무슨 사정이 있는 것 같아 멀찌감치 떨어져 그 애들 뒤를 따라가 보았습니다. 그 애들은 산동네 골목길을 골목골목 돌아 낡은 슬레이트 집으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주위에 알아보니 부모 없이 할머니랑 살고 있는데 애들 아빠는 작은 애가 태어나자마자 사고로 돌아가시고 엄마는 몇 년 전에 고생고생하다가 병으로 돌아가셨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사연을 듣고 나니 왜 그 애들이 우리 가게 앞을 서성이고 있는지 이유를 알 것 같았습니다. 한참 클 나이에 배가 고프다 보니 찐빵이 먹고 싶어 그러는 것 같았고 누나는 그런 동생을 달래고 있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남편에게 낮에 본 그 애들의 사정을 이야기하고 도와줄 길이 없을까 의논을 했습니다. 그 애들의 자존심을 건드리지 않고 도와주자는 것과 다음에 그 애들이 오면 찐빵이라도 배불리 먹여보내자고 남편과 상의를 했습니다. 다음날 동사무소에 들러 그 애들 딱한 사정을 자세히 알 수 있었고 더불어 큰애 이름이 숙희라는 것과 몇 년 전에 돌아가신 그 애들 엄마 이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난 후 식탁을 치우고 있는데 그 애들이 찐빵을 쌓아놓은 진열장을 쳐다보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저는 얼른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제가 나가자 그 애들은 황급히 몸을 돌려 걸음을 옮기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애들을 불러 세웠습니다. 얘들아! 예? 너희들 찐빵 사러 왔니? 왜 빵 안 사고 그냥 가니? 아니요, 그냥 지나치는 길이었는데요? 자존심 때문인지 돈이 없어 찐빵을 살 수 없다는 이야기를 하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가만, 혹시 너 숙희 아니야? 너희 엄마 이름이 영숙이 아니니? 어? 아줌마가 우리 엄마 이름 어떻게 아세요? 내 친구 영숙이 딸 숙희가 맞구나. 세상 정말 좁네. 숙희 넌 어릴 적 모습 그대로네. 엄마 친구분이라고요? 응, 너희 엄마랑 둘도 없는 친구란다. 너 아주 꼬맹이일 때 보고 그동안 사정이 있어 연락이 안 됐는데. 그래, 엄마는 어디 계시니? 큰애는 엄마의 안부를 묻는 내 말에 아무런 대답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엄마 몇 년 전에 아파서 돌아가셨어요. 엄마란 단어에 금방이라도 울음을 터뜨릴 듯한 목소리로 작은 애가 대답을 하더군요. 뭐라고? 아니 어쩌다가. 이럴 게 아니라 안으로 들어가서 이야기하자. 어리둥절하며 미적거리는 애들을 데리고 가게 안으로 들어서며 남편을 불렀습니다. 여보, 내 친구 영숙이 알지? 우리 힘들 때 많이 도움받았던 내 친구 애들 영숙이 애들이래. 정말? 당신이 그렇게 찾아도 연락이 안 되더니 어떻게 만났어? 세상 정말 좁네. 뭐 하고 있어요? 일단 찐빵 따끈하게 데워서 한 접시 빨리 줘요. 응, 그래 알았어.
남편이 준비해준 찐빵과 어묵, 떡볶이 등을 주며 그동안의 사연들을 들어보았습니다. 할머니와 함께 정부 보조금과 주위 이웃들의 도움을 받으면서도 밝고 씩씩하게 자라고 있다는 생각과 함께 한참 부모 사랑을 받고 자라야 할 나이에 고생하고 있는 애들 모습에 코끝이 시려왔습니다. 숙희야, 이제는 이 아줌마가 너희 엄마한테 진 빚을 갚아야 할 때가 온 것 같네. 앞으로 힘든 일 있으면 아줌마한테 이야기해. 그러지 말고 오늘부터 이모라고 불러. 그리고 내일부터 동생이랑 매일 여기 들려서 밥 먹고 가. 너희 엄마한테 도움받은 것에 비하면 부족하지만 그래야 너희 엄마에 대한 미안함을 조금이라도 덜 수 있지. 그러니까 부담 갖지 말고 꼭 들렀다가, 알았지? 그날 이후 그 애들은 매일 가게에 들렀다 갑니다. 밥도 먹고 학교에서 있었던 이야기도 하고 이제는 나를 스스럼없이 이모라고 부릅니다. 예전부터 알지는 못했지만 이제는 친조카 이상으로 그 애들을 사랑하게 되었습니다.